증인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비상계엄이라는 아주 특별한 상황을 맞이한 것이고 또 경찰은 최일선에서 대민과 접촉을 하고 있고 어, 사건 사고 현장에도 제일 먼저 출동하는 현업부서이죠.
예.
그렇다 보면 음, 우선 조치하고 우선 대치하고 대처를 하고 음, 처리를 한 후에 또 검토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런 상황이 많습니다.
현장 상황이라는 것은 즉시 처리하는 것이 우선인 경우가 훨씬 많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떻습니까?
예.
이번 경우도 어떤 비상계엄이라는 이례적인 상황을 맞았고 어, 증인이 상황실에서 봤을 때 예, 현장 상황이 굉장히 혼잡하고 군인까지 출동된 상황에서 어, 사고 대비, 질서 유지, 치안 질서 유지를 위해서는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경찰의 입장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맞습니까?
예. 또 추가로 제가 말씀드리자면 그때 계엄이 선포되고 나서 이제 경력을 좀 더 이렇게 정원할 때 국회뿐만 아니고 용산 대통령실, 그러니까 서울 경찰의 경비 그 포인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어, 국회와 대통령실 쪽입니다. 그래서 그 두 군데 이렇게 반반씩 이렇게 나누어서 예, 순차적으로 경력을 배치를 했습니다.
예, 지금 그 말씀은 어, 경찰을 추가 투입한 것이 무슨 통제나 차단을 위한 목적이 아니고 경찰 본연의 임무인 질서 유지, 치안 유지, 안전 확보를 위한 조치였다고 들리는데 맞습니까?
그러니까 경력 정원 지시를 할 때가 국회의원들과 보좌관들, 사무처 직원들을 출입시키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제 비상계엄이 현실화되었고 비상 상황이 되었으니까 뭐 어떠한 우발 사태가 발생할 줄 모르는 상황에서 뭐 자연스럽게 경력 정원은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네.
네. 아까 청구인 측 질문 중에 조지호 청장이 이십삼 시 삼십 분경부터 대통령으로부터 뭐 국회의원들도 포고령 위반이니 체포해라 이런 지시를 여러 번 받았냐고 물었는데, 뭐 지시의 내용을 떠나서 대통령이 경찰청장에게 어떤 지시를 하달하면 그 현장을 지휘하는 증인 서울청장한테 지시가 하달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까? 그런, 그런 경우를 상정할 수 있습니까?
그건 뭐 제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대통령이 증인과 조지호 청장을 십구 시경, 십구 시 삼십 분경 안가로 불렀다는 건 그 자체로 뭔가 보안이 요구되는 일일 것이다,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뭐 당시에는 비상계엄 같은 뭐 예, 특별한 사안으로 부른다고는 생각을 못 했습니다.
증인 안가를 나와서 이십이 시 이십삼 분경 실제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하기 이전에 대통령과 만난 사실 그리고 만나서 들은 이야기 다른 누군가에게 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증인 계엄 선포 전에 경력 배치를 지시하시면서 주진우 부장에게 비상계엄 얘기는 안 하셨죠?
예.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셨죠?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가능성도 많은데 야간에 경력 현황이 어떻게 되느냐 제가 그렇게 물어본 걸로 기억합니다.
네. 비상계엄 선포되고 나서도 상황이 터졌다 이런 표현하셨죠?
그 부분 정확히 기억나지 않습니다.
네. 그 안가에서 에이포 용지 문건 청구인 측에서 아까 대통령이 준 거라는 표현을 해서 대통령이 준 게 아니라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준 것이죠.
예.
대통령이 이런저런 말씀을 하던 중에 옆에 있던 김용현 장관이 에이포 용지 꺼내서 조지호 청장과 증인에게 한 장씩 나눠줬죠.
예.
조지호 청장이 기억하기로는 대통령이 그때 계속 말씀 중이셔서 에이포 용지 내용을 꼼꼼히 읽어볼 수가 없었다라고 하던데, 그럼 김용현 장관이 에이포지 나눠줄 때도 대통령이 그 에이포 용지에 대해서 그 문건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신 게 아니라 그냥 하시던 말 계속 하신 거네요.
예. 주로 말, 계속 말씀하신 걸로 기억하는데 어떠한 내용인지는 예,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예. 그 에이포 문건에 대한 거를 갑자기 설명하거나 이러진 않으셨죠?
예, 대통령께서 특별히 말씀하신 기억은 없습니다.
그럼 상황상 대통령이 이렇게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시니까 김용현 장관으로서도 대통령의 말을 뭐 끊고 에이포 용지에 대해서 설명하거나 이러진 않았을 것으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예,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김용현 장관이 증인에게 준 문건과 조지호 청장에게 준 문건이 동일한 겁니까?
제가 조청장 문건은 제가 확인을 내용을 확인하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만 동시에 줬으니까 같은 내용일 것으로 추정합니다.
네. 증인 수방사령관 이진우, 계엄 상황이 한창이던 때 이진우 사령관으로부터 여러 차례 전화 받았었죠.
예.
이진우 사령관이 전화해서 계속해서 요청하는 게 국회 출입하게 해달라, 들어가게 해달라 이런 거였죠.
음, 잘 못 들어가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한 정도, 예, 기억이 납니다.
네. 이진우 수방사령관은 증인에게 계속 그런 얘기를 하면서 또 이런 얘기도 합니다. 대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그런 거 증인에게 물어보기도 하던가요?
대화 내용에 대해서는 잘 기억이 없고, 예, 또 제가 형사재판 진행 중인 관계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힘듭니다.
그럼 이진우 수방사령관의 전화에 증인은 뭐라고 답해주고 어떤 조치를 취해주셨습니까?
예, 그 부분도 예, 답변드리기 곤란합니다.
그러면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수방사 병력이 국회로 간다, 국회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라는 말 외에 왜 국회에 가는지, 그리고 국회에 들어가서 어떤 임무를 수행해야 한다, 이런 말 한 적 없죠.
예, 그 임무에 대해서 들은 기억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재반대 질문하십시오. 네, 하십시오.
예, 증인 저 몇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어, 그때 증인이 이제 이 출동했을 때 당시가 결국 이제 비상계엄에 따른 그 비상시국에 따라서 출동했던 것은 맞죠? 그죠?
예.
그런데 그때 출동했을 때 증인이 출동했던 그 국회 그쪽에 많은 시민들이 벌써 이미 모여 있었죠, 그죠? 모여들고 그랬던데.
뭐 정확한 그 당시 상황은 예, 기억나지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 비상계엄으로 인해 가지고 철수할 때까지 시민들에 대해서 어떠한 부상이라도 발생하거나 이런 사실은 없었죠. 이런 조치에서, 그죠?
예, 사실 그 부분이 그 부분을 뭐, 뭐 저는 가장 우려하고 또 신경을 썼던 부분인데, 어, 계엄 해제 의결이 되고 나서도 뭐 일부 군병력이 또 남아 있고 군병력이 완전히 빠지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그 완전히 국회 안이나 국회 주변에서 뭐 군인이나 군사 차량들, 뭐 군 관련 이렇게 시설물들이 완전히 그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사실 저희 경찰은 현장에 남아서 어, 그런 군 관련 차량들을 이렇게 안전하게 빠질 수 있도록 에스코트를 해서 다 이렇게 시민들과 분리시키고, 어, 그 과정에서 어쨌든 시민들과의 최소한의 어떤 조금의 어떤 물리적 충돌도 없도록 관리를 했습니다.
예. 통상 그 경찰의 임무 중에서 그 경비 중에서 그 시위에도 많이 질서 유지를 위해서 직접 뭐 파견이 많이 되는 거죠, 맞죠, 그죠?
예, 대규모 집회 때 뭐 오십 개, 육십, 한 백 개 정도 동원됩니다.
경찰님. 예. 근데 그 일반 대규모 시위에서도 종종 그 시민과의 충돌로 인해 가지고 부상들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사건에 있어서는 비상시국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민들에 대해서 일체의 그 부상이라든가 그런 불상사 없이 끝날 수 있었다는 것은 당초부터 어떤 뭐 경찰력의 투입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그 대상에 대해서 체포라든가 어떤 강제력을 행사할 뜻은 전혀 없었던 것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뭐 경찰은 당연히 질서 유지 차원에서 활동을 했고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네.
뭐 시민들의 선진화된 의식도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